안녕하세요. 한라산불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우선주에 투자 중인 LG 지주회사의 계열사 중에 최근 굉장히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LG이노텍이란 기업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LG이노텍의 주가는 2021년 6월 15일 장마감 기준으로 22만 4천원입니다. 전일 대비 2.28% 정도 상승했고요. 장중에는 22만 8천원까지 오르면서 전일 대비 4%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시가총액은 대략 5조 3천억 원 수준이고요. 코스피 65위입니다. 이 정도 시총이면요, 5조 3천억이란 시총을 보면은 바로 SKC 그리고 현대중공업지주 코웨이가 바로 위에 있고요. 그리고 유한양행이나 이마트 그리고 GS 지주회사는 대략 1조 원가량 차이로 LG이노텍보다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이 정도면 대략적으로 LG이노텍의 시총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이해할 수 있으시겠죠. LG이노텍의 오늘자 6월 15일자 뉴스를 보면요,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LG이노텍은 올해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돌파하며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할 것이란 전망이 높다. 그 이유로는 아이폰 12 시리즈 자체가 양호한 판매량이 지속되고 있고, 그 안에서 프로맥스의 비중도 높아서 LG이노텍 입장에서 수혜 강도가 높고, 그리고 이 애플사의 스마트폰 판매 호조에 따른 것도 있지만 결국 그 안에서 LG이노텍 역할이 지속 확대되며 실적이 level up 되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아이폰 12 판매 호조와 LG이노텍 실적과 무슨 관계냐고 하면 바로 LG이노텍의 최대 고객사가 바로 애플이기 때문입니다. 2021년 1분기 기준으로 LG이노텍의 매출 70% 이상이 애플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애플 아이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 그리고 3D sensing 모듈, 그리고 기판, 소재 등을 LG이노텍에서 애플에 제공을 하는 것입니다. LG이노텍의 사업 부분을 보면요, 크게 5가지로 나누는데요. 먼저 광학 솔루션, 주로 이 카메라 모듈, 그리고 3D sensing 모듈이 있는 광학 솔루션, 그리고 기판 소재, 그 다음으로는 전장 부품, 그 다음으로는 전자부품, 그리고 그 외 미래기술과 관련된 소재들, 이렇게 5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서 광학 솔루션의 매출과 영업이익 비중이 가장 크고, 그리고 이 카메라 모듈, 그리고 3D sensing 모듈을 애플의 아이폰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3D sensing 모듈은 뭐 아이폰 카메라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카메라 렌즈와 플래시 옆에 이렇게 검고 작은 렌즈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게 바로 3D sensing 모듈입니다. 이 sensing 모듈은 이 LG이노텍 홈페이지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이 피사체와의 거리를 인식하려고 빛을 보내서 다시 빛이 반사돼서 돌아오는 시간 차이를 측정해 가지고 거리 정보를 확보하는 최첨단 제품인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하면은 AR, 바로 이 증강현실을 구현하는데 꼭 필요한 부품입니다. 아이폰 X에서 이 AR 증강현실 기술이 적용이 되면서 아이폰 X부터 LG 이노텍의 이 3D sensing 모듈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애플이 LG이노텍 부품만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전 세계인이 사용 중인 상당수의 아이폰에는 LG 이노텍의 카메라 렌즈 그리고 3D sensing 모듈 기판이 설치되어 있는 셈입니다. 정리해보면요. LG전자가 스마트폰을 접은 것은 LG 주주로서 참 아쉽지만 그래도 LG 이노텍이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아이폰이 잘 팔리고 있어서 위안이 됩니다. 저도 아이폰 유저인데요. 이 아이폰을 사용할 때마다 아이폰 내부에 LG이노텍 부품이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이 항상 흐뭇합니다. 그리고 하나금융투자에서는 2021년, 2022년, 2023년까지의 예상 실적까지 같이 정리를 했는데요. 참고로 2020년에 LG 이노텍의 매출액은 9,500억, 영업이익은 681억, 순이익은 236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매출은 1조 1,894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1,029억, 그리고 순이익은 거의 3배 가까이 증가한 740억을 예상했고요. 그리고 2년 후인 2023년에는 매출은 50%가량 증가한 1조 6,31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30% 정도 증가한 1조 388억, 그리고 순이익은 935억, 2020년에 거의 4배 가까운 금액이죠. 935억을 예상을 했습니다.
만약 이렇게 하나금융투자에서 예상하고 있는 이 실적을 달성하려면은 아이폰은 계속 잘 팔려야 하고, 그리고 LG이노텍은 이 애플, 아이폰 쪽으로 공급을 지속적으로 늘려가면서 남기는 이익도 계속 키워야 하는 이 세 박자가 잘 맞아떨어져야 하는데 솔직히 세 가지 모두 쉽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폰이 계속 잘 팔리는 것은 LG이노텍으로서는 out of control이고요. 그리고 애플 쪽 공급을 지속적으로 늘려가는 거는 물론 LG이노텍이 애플의 제품을 많이 부품을 많이 공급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경쟁이 치열하고 언제 애플이 또 이 경영 결정사항을 바꿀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치열할 것 같고요. 그리고 3번은 애플이 이 자기들에게 부품을 공급하는 부품사들이 그렇게 이익을 많이 남기게 둘 리가 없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모두 달성해서 이 하나금융투자에서 예상하고 있는 이 엄청난 실적을 달성하려면은 정말 영리하게 일하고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앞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이 차량 전장 부문의 실적 증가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2023년까지는 아무래도 광학솔루션 부문에 대한 의존도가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발 하나금융투자의 예측대로 LG이노텍의 실적이 2021년, 2022년, 2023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을 클릭, 새로운 영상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 블로그 포스팅도 같이 업데이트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네이버 인플루언서 링크로 들어가 팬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